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있답니다. 참 신기한 게요, 각 나라마다 좋아하는 구절이, 어 저건 우리나라에서는 별로 알려지지 않은 성경인데 그런데도 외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네이버에 쳐봤어요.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성경 구절 티오피 top ten 쳤는데요. 어, 저마다 조사 기간마다 조금은 다르기는 하지만 중첩되는 구절들이 있어 여러분들이 소개하기를 원하는데요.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 좋아하시는 말씀일 거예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아무것도
아마도 한국 사람이라면 좋아하는 구절 두 개 더 보기를 원하는데요. 빌립보서 사 장 십육 절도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도 좋아하시는데 동의하시죠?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어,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아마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읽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어, 그런데요, 어, 각 조사 기간마다 top three 안에 서로 조금 다른 게 있었는데요. 공통적으로 top three 안에 들어가 있는 성경 구절이 있었는데요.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이고 그 중에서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이에요. 그런지 안 그런지 한번 확인해 보기를 원합니다. 팔 장 이십육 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음, 제가 보는 것은 <laughs> 오늘 오늘 강상희 씨가 순서를 잘못 끊어가지고 <laughs> 엉켰는데 팔 장 이십육 절은요, 그 말씀이 아니고 팔, 예, 팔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찾아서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 미안해. 이십육 절입니다. 이십육 절. 방금 이십육 절 읽었어요? 이십팔 절이에요. 이십팔 절 역시 아, 제가 잘못했군요. 이십팔 절 말씀을 한번 읽을 거예요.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말씀을 좋아하시리라고 봅니다. 한국 사람이니까 더더욱이 이 말씀을 좋아할 텐데요. 그럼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왜 이 말씀을 좋아하시고 좋아해 오셨습니까? 라고 질문하면 아마도 아마 이 구절이 아닐까 싶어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하는 이 말씀에 세상 말로 꽂혔기 때문에 이 말씀이 한국 사람이라면 좋아할 만한 탑쓰리 안에 들어가는 말씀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힘듦을 경험해요. 어려워. 삶이 힘들고 그런 다음에 자녀 때문에 힘들고 사업이 힘들 때마다 누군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했을 거예요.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성경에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했으니 지금 이 과정이 지나가게 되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날이 올 것이야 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의 그 권면에 힘을 얻고 위로를 얻었을 텐데, 자, 그러면 그 말씀을 머릿속에 두시고 다음의 표현들을 한번 비교 한번 해 보십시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하는 말씀과 다음의 구절 말씀입니다. 시간 지나면 다 좋아질 거야. 모든 일이 결국에는 다 잘 풀리게 될 거야. 아주 이건 굉장히 강력한 표현인데요. 인생사 새옹지마. 힘들어도 끝날에는 좋은 날 올 거야. 비 온 뒤에는 땅이 굳는 법이지. 고생 끝에 낙이 온다. 만약 오늘 우리가 본문을 방금 요 나열했던 이 낙관주의적 표현으로 같이 사용하고 있다면 과연 성경이 우리에게 도대체 과연 필요하냐라고 하는 질문도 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는 이 말씀을 좋아하긴 좋아하는데 이 말씀을 좋아했던 이유가 오해에서부터 비롯된 것은 아닌가라고 하는 것이 제 묵상의 시작이었고 오늘 설교의 출발점이었다라는 겁니다. 오늘은 과연 우리가 이 말씀에 대하여 무엇을 오해하고 무엇을 바로잡아야 하는지, 그래서 이 말씀이 주는 은혜가 진짜 무엇인지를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는데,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고 묵상하면서 찾은 첫 번째 오해가 무엇이냐면, 사람들이 이 말씀의 대상을 온전하게 이해하지 못하면서 이 말씀을 붙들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조금 전에 인생사 새옹지마, 좋은 일이 있을 거야 라고 할 때의 위로는요, 그냥 누구에게나 통용될 수 있는 그냥 격언이 아닐까 싶어, 싶어요. 그런데 그 이야기는 신앙이 있는 사람이건 신앙이 없는 사람이건 누구에게나 할 수 있는 위로의 말씀인데, 특별히 오늘 읽었던 본문의 이 말씀은 대상이 정해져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무나 그와 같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하는 대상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대상이 정해져 있다. 방금 읽었던 팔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이 그것인데 다시 한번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팔 장 이십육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팔 장 이십팔 절 아니에요? 이십팔 절 우리 읽었던 어, 제가 제가 잘못 전달됐던 거네요. 다시 한번 팔 장 이십팔 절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특별히 주목해야 될 두 구절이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라고 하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말씀을 다시 강조하지만 보편적 위로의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과 관계를 맺은 자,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그 언약 안에 들어있는 자에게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위대한 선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할 때 누구에게나 통용되어지는 위로의 말씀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전제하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고 하는 것은 그냥 단순한 이 감정적인 애정 표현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말로만 사랑한다라고 하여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대상이 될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은 사랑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굉장히 가볍게 합니다. 어느 이제 어떤 그 매장이나 센터를 가면 아주 예쁘장하게 이제 그 서 있는 그 여자분들이 고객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는데 제가 언제 한번 가서 묻고 싶었어요. 나를 언제 봤다고 나를 사랑합니까? 그 사랑한다면 얼마만큼 사랑합니까? 했는데 저희 아내가 끌고 정신 나갔냐고. 그거 그냥 하는 얘기지. 그런 것 같아요. 정말 우린 누구에게나 사랑합니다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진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하는 이야기처럼 사랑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쓰고 있는 것 아닌가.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할 때도 그렇게 그냥 인스턴트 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스스로 살펴보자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단순한 표현이 아니라 우리의 태도인데, 그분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고 그분의 말씀을 기뻐하고 그분이 하신 말씀대로 순종하고자 하는 태도가 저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고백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막 기쁨이 샘솟고 이 말씀대로 내가 살아야겠다라고 하는 작정이 막 샘솟듯 일어나고 있습니까? 그것이 바로 말하지 않더라도 표현하지 않더라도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그렇게 사랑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하는 전제 조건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표현이 있는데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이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요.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은요, 조금 전에 있었던 그 표현보다 더욱더 강력한 표현이 아닐 수가 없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도 사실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근거한다라고 하는 위대한 선언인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찾았고 내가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선물로 주신 것이지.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의 말씀 한번, 요한일서 사, 요한복음 말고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의 말씀이 없, 없나요? 요한일서 사 장 십 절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이 여기 있으니, 저, 나왔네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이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사랑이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했다. 우리 흔하게 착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라고 말하지만 성경은 어디를 봐도 그런 같이 표현이 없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전반절의 말씀도 한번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선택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와 허락이 없었다면 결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었다. 만약 하나님이 먼저 다가오지 않았다면 결코 하나님을 알 수도 하나님을 사랑할 수도 없는 존재가 우리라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첫 번째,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로 선을 이루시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은 결코 조건을 내걸고 그 조건이 충족되어야만이 내가 너희에게 선을 베푸시겠다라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나아가 우리가 이를 악물고 버텨냈을 때만이 내가 합력하여 선을 이루겠다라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더욱이 우리의 열심이나 신앙의 크기나 헌신의 정도에 따라서 합력하여 선을 이룰지 않을지 고민해 보겠다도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 선을 이루시는 근거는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에서 기초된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 인생이 잘 되는 것은요, 우리, 우리의 어떠한 것에 달려있지 아니하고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내가 얼마나 믿음이 좋은지, 내가 얼마나 버텨냈는지가 아니라 우리 삶에 하나님이 역사하는지 역사하지 않는지에 따라 그와 같이 선의 여부가 달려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먼저 우리를 사랑하시고 불러주시고 붙들어 주셨기 때문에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어, 우리가 이 말씀에 대해 오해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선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짧은 이 한 주간 동안 말씀을 준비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지는 못했지만 만나는 사람들에게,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꼭 어, 던졌던 질문이 이겁니다. 이 이십팔 절의 말씀을 읽으면서 당신은 이것에서 말하는 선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무엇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데 이 선이 도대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을 했는데요. 어, 저마다 이제 다 의견이 달랐지만 무엇인지 모르지만 내가 원하는 결과를 선으로 생각하고 있더라고 하는 것이죠. 이 부분을 이야기에 앞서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 호랑이, 호랑이를 좋아하십니까? <laughs> 어떤 사람은 호랑이가 멋있다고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호랑이가 무섭다라고 싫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음 질문, 여러분들은 번지점프를 좋아하십니까? 하늘에서 뛰어내린 번지점프. 어떤 사람들은 스릴 있다라고 좋아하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은 미친 짓이야라고 혐오하기도 하죠. 어, 저는 좋아하는데요. 한 번도 타보지 못했던 것이 어, 사랑하는 우리 아내께서 타는 날에는 절대 다시는 보지 않겠다. 저희 집은 이혼이 간단합니다. 번지점프하는 날 그냥 이혼이 되는 거예요. 그만큼 혐오하고 그만큼 싫어하는 거죠. 우리가 좋아한다, 우리가 선호한다라고 했을 때 선은요, 각자마다 혹은 사람의 처해 있는 상황마다 다 다르다라고 하는데요. 성경에 말하고 있는 선은 오직 한 가지를 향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성경에 말하고 있는 것인데, 특별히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선하다라고 하는 헬라어는 아가토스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건 단순히 좋다, 괜찮다, 보기 좋다라고 할 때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어떠한 목적이 전제되었을 때에만 사용되어질 수 있는 단어가 아가토스인데, 조금 우리의 이해를 돕기 위하여 이 아가토스와 비슷한 히브리어의 선은 토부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좋다, 선하다라고 하는 동일한 단어인데요. 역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어떤 그것들과 연결되어져 지어서 이제 어 해석되어져야 하는데, 이 토부라고 하는 단어가 제일 먼저 쓰여진 성경이 어디냐? 창세기 일 장 사 절이 바로 첫 번째 선하다, 토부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선하더라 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토브로 사용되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어, 빛이 있어라, 그 다음에 뭐 산도 있고 물도 있고 동물도 있어라 라고 하면서 좋았다라고 토부하셨다라고 하는데, 단순히 아 보기에 좋았어, 참 아름다워, 내가 만들었지만 참 자연이 너무 아름다워, 이래서 토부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에 그분이 계획하셨던, 그분이 목적하셨던 바가 머릿속에 계셨을 겁니다. 마음속에 품었을 겁니다. 그리고 그 품었던 계획이 있어라 라고 하는 순간 이 세상 가운데 존재하게 되었을 때, 그 목적대로 완성이 되어졌을 때 하나님이 토부, 좋았더라, 선하더라 라고 말씀했다라는 겁니다. 의도하신 목적이 성취되었을 때 우리는 그것을 선하다라고 말한다라는 거죠. 우리 인간은 선하다, 좋다라고 말한다면 적어도 나에게 이익이 된다든지 기분이 좋아진다든지 내가 원하는 일이 완료되었을 때 야, 좋았어 혹은 선했어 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어려운 시험에 합격했으면 좋았다. 병이 낫거나 혹은 사업이 잘 되면 선하다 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성경이 말하는 선은요, 감정적인 만족이나 세상적인 성공을 선이라 말하지 아니하고, 그런 의미에서 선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했던 데가, 하나님이 목적했던 바가 온전히 우리의 삶에 통해 이루어졌을 때 그것을 선하다라고 말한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사용하셔서 결국에는 그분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 우리는 그것을 선하다, 선한 일이다 라고 말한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눈앞에 상황만 보면 낙심될 수 있을 겁니다. 과연 이것이 나에게 일어남이 무엇인가, 왜 나를 그토록 힘들게 하는가 이지만 하나님은 그것조차도 활용하시고 사용하셔서 당신의 목적대로 선하게 이끄실 것을 믿어 의심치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끝으로 세 번째, 그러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선의 최종 종착지, 목적지가 어디냐라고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오늘 본문 이십구 절, 삼십 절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선의 목적이 무엇인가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 주 전에 제가 아팠을 때 나오지 못했을 때 강도사님 말씀하셨던 구원의 단계, 단계를 설명하셨을 때 성화, 영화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을 텐데요. 어, 삼십 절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 말씀은요, 이십팔 절과 따로 분리되어 있는 말씀이 아니라 이십팔 절과 같은 이 묶음 안에 있고 같이 이해되어져야 되는 말씀인데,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선의 최종 목적지가 무엇이냐면 당신이 사랑하시는 인간의 최종 구원을 완성하는 데 있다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이 이끄시는 선이 무엇이냐라고 물은다면 우리를 부르셨고 의롭다 하셨고 마지막에는 영화롭게 하시는 그 순간까지를 목적으로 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선언은요, 우리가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아 점점점 성숙해지고 마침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나아가는 데 있다. 그 목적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단순히 하나님의 선은요, 오늘 우리가 처해 있는 모든 문제가 아름답게 결말을 맺는 데 있지 않다, 아니 관심조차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선은요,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빚어지고 하나님의 자녀로 아름답게 성숙되어지고 결국 하나님 앞에 영화롭게 나아가는 데 있다라는 사실이죠. 하나님의 선언은요, 단순히 우리가 갖고 있는 문제가 풀리는 것, 내가 원하는 길이 열리는 것에 있지 아니하고 우리의 구원의 완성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나아가 그 완성을 이루게 하시기 위하여 오늘 본문 가운데 이십팔 절 말씀을 띄워줄까요? 본문 가운데 가장 중요한 핵심 키워드가 있는데 다시 한번 이십팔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선을 이루느니라.
합력하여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바로 합력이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많은 분들이 오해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 합력을 잘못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어, 좋은 일들이 모이고 모이고 결국은 너를 하나님이 선하게 만드실 거야 라고 이야기를 우리가 주고받았을 텐데, 마치 주식이 올라가거나 회사가 대박을 치거나 자녀가 좋은 대학에 합격하는 것처럼 내가 바라는 좋은 일들이 합쳐져 선을 이루는 것이 아닌가라고 이 말씀을 오해해 왔다라고 하는 것인데, 성경에 말하고 있는 합력은 전혀 다른 차원이라는 겁니다.
때로는 이 합력 가운데 우리의 눈물, 우리의 슬픔, 우리의 실패, 우리의 절망, 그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는데 그 선의 목적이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가 최종 영화롭게 되어지는데 있다라는 사실이죠. 다시 말해 협력이란 기쁨과 슬픔, 성공과 실패, 웃음과 눈물이 한데 아우러지고 합력하여서 당신의 목적하던 대로 이루어짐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이런 합력의 사례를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요셉의 사례입니다. 요셉은요, 형들이 엄청나게 싫어했습니다. 시기와 미움, 질투, 구덩이에 던져진 사건들을 기억하실 겁니다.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 모든 사건들 하나하나만 보더라도 선한 것이라고는 눈꽃만큼도 찾아볼 수 없는 그의 삶이었는데 요셉은요, 차후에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의 고백인데요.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당신들이 나를 미워하고 시기 질투하고 구덩이에 던져 나를 죽이려 했고 내가 노예로 팔려갔고 억울하게 감옥살이한 그 모든 것들을 되돌아보니 하나님이 나로 선을 이루게 하셨음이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일련의 과정이었다라고 하는 걸 고백하는 거죠. 또 이 성경에 보면 룻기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룻은 남편을 잃었습니다. 어, 결혼한 지 얼마 만에 잃었는지는 모르지만 비교적 젊은 나이에 남편을 잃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그는 이방 여인으로서 돌아갈 고향이 이제 없게 된 겁니다. 시어머니도 말씀은 안 하지만 자기가 귀찮은가? 자기를 평생 먹여 살리는 것이 부담스러운지 자기를 데려가려 하지 않는 것입니다. 가난과 고독과 소외, 이 모든 것 하나하나를 보더라도 선한 것이 하나도 없는 것이 룻의 삶이었습니다. 근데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어, 이렇게 고백하지요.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 되고 어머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입니다. 모든 상황을 선하게 이끄실 겁니다. 남편을 잃었어요. 이제 먹고 사는 문제가 어려운 상황 가운데 봉착했지만 이 모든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이 선을 이루실 겁니다 라고 하는 믿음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보아스를 만나게 하시고 그와 결혼하여 한 가정을 이루게 하셨으며 그 가문에서 다윗을 탄생케 하셨고 다윗의 가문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맛보아 알겠다라고 하는 것은 이 룻의 실망하지 아니하고 원망하지 아니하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 영광을 이루시겠지라고 하는 위대한 고백에서부터 비롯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본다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합력하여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시기 위하여 사용하는 여러 가지 합력의 도구가 있는데, 우리가 원치는 않겠지만 때로는 질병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합력의 도구가 될 수 있고, 예기치 못한 실패도 하나님께서 사용하는 도구가 될 것이며, 때로는 인간 간의 갈등, 경제의 어려움, 억울한 오해와 누명, 길고 힘든 고난의 시간, 이 모든 것들도 왜 내 삶에 일어나는가 불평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단 하나도 버리시지 아니하고 그 모든 것들을 합력하여서 하나님의 선을 이루는데 도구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말고, 그런 삶이 우리 가운데 봉착하게 될 때 하나님 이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선을 이루소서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이 말씀을 오해해 왔습니다. 모든 것이 잘 될 거야. 비록 힘든 가운데 있지만, 경제적 형편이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우리가 부자가 될 거야, 형통하게 될 거야 라고 하는 말씀이 아니라 진짜 우리에게 필요한 영화롭게 하시기 위하여 선을 이루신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 라고 하는 말씀으로 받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외우고 있는 말씀, 암송하고 있는 말씀 중에 가장 top of top이 이 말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우리가 겪는 시련이 내 힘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무거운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 어떤 시련도 주님보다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시련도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할 것이니 그 시련조차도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다 하시고 마지막 구원에 이르게 하실 것이니 감사함으로 나아가자. 그리고 이렇게 고백해 보는 거죠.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뜻을 따르겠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마침내 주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내가 되게 해주십시오. 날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 그렇게 기도하고 어느 날 생을 마감하게 되어 눈을 뜨게 되었을 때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될 텐데 그 영화로운 모습으로 주님을 맞이하는 그날을 기대하면서 우리가 힘들고 어렵더라도 믿음으로 넉넉히 이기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